FA 계약은 양날의 검입니다. 과감한 투자는 대박을 터뜨릴 수도 있지만 실패하면 팀의 미래까지 흔들리죠. 오늘은 2000년대 KBO를 뒤흔든 최악의 먹튀 FA 선수 top5를 소개합니다. 랭킹의 진심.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5위 손민한 2009년 롯데 1년 15억. 롯데의 에이스이자 자존심이었던 손민한. 무려 1년 15억, 당시로선 충격적인 대형 계약을 맺었지만 2009년 14경기 6승 5패, 평균 자책점 5.19 기록 후 어깨 수술. 이후 2년간 1군 등판 0경기. 게다가 선수협 비리 문제까지 겹치며 최악의 FA 재계약 사례로 꼽힙니다. 4위 심정수 2005년 삼성 4년 60억. 파워히터 심정수는 2000년대 초 이승엽과 홈런왕 경쟁을 벌였던 타자죠. 삼성과는 4년 60억, 당시 역대 최고액 FA 계약을 맺었습니다. 하지만 부상 악령에 시달리며 4년간 단 296경기. 그나마 2007년 홈런 타점 1위를 했지만 역대 최저 타율 홈런왕이라는 불명예 꼬리표를 남기고 은퇴했습니다. 3위 정수근 2004년 롯데 6년 40억 6천만. 공수주 다 갖춘 국가대표 외야수. FA 최연소 계약자로 롯데에서 6년 대박 계약을 맺었는데 야구보다 더 주목받은 건 잦은 사건 사고. 음주폭행, 시민폭행, 술집 시비까지 사고 기록이 더 화려했습니다. 성적 자체는 나쁘지 않았지만 출장 경기수와 문제 행동 때문에 결국 FA 먹튀로 낙인 찍혔습니다. 2위 진필중 2004년 LG 4년 30억. 당시 투수 최고 대우. LG는 진필중을 철벽 마무리로 데려왔지만 결과는 참혹했습니다. 3년간 성적이 3승 14패, 15세이브, 평균 자책점 5.03. 마무리 실패는 물론 선발 중간에서도 모두 부진. 마지막엔 1군 기회조차 사라지고 구단과 연봉 갈등으로 법정 싸움까지. LG 팬들에게는 지금도 아픈 기억입니다. 1위 홍현우 2001년 LG 4년 18억. KBO 최초의 FA 대박 계약. 해태의 간판 3루수였던 홍현우는 LG와 당시 상상도 못한 4년 18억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하지만 넓은 잠실구장과 무릎 부상이 발목을 잡았고 4년간 겨우 221경기 출장. 타율은 2할 0푼대 홈런은 14개에 불과했죠. LG의 큰 그림이 완전히 무너진 순간 결국 그는 KBO 먹튀의 원조라는 불명예를 안고 선수 생활을 마무리했습니다. FA 계약 성공하면 팀의 미래가 달라지지만 실패하면 이런 전설의 먹튀가 됩니다. 여러분이 생각하는 역대 먹튀 1위는 누구인가요? 댓글로 달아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